안녕하세요, 일큐예요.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랜덤한 검으로 승리하기. 그럼 검을 뽑으러 갑시다. 자, 여기 많은 검들이 보일 텐데 여기서 제가 사용하게 될 검은 애매검입니다. 여러분, 큰일이 났습니다. 애매검이에요, 애매검. 아이고, 애매검을 언제 모으냐. 자, 이제 솔로에서 애매검으로 승리를 해볼 거예요. 자, 게임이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나무검은 못 쓰니까 넣어두고 바로 금탐을 먹어서 최대한 빠르게 애매검을 맞추는 전략을. 아니, 난 상대방이 오니까 최대한 빠르게 아모리를 열어주고 양털이랑 갑옷을 맞춰서 도망을 갈게요. 나 죽이지 마라. 나 칼도 못 쓴다. 빨리 애매검을 맞춰서 다 죽여버려야겠어. 지금 이렇게 미드를 돌면서 애매를 먹으면은 7개, 저거까지 먹으면 8개가 됩니다. 냠냠. 방어 올려주고 철갑바, 그리고 침대가 없으니까 엔더펄과 양털. 그러면 에메랄드는 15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. 이런 행운이. 자, 현재 벌써 10개 반 모았어요. 반. 저를 죽이러 옵니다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이거 먹고, 이거 먹고 도망가. 어휴, 지금 철갑바라서 때리면 자는데 검을 쓸 수가 없어. 이제 17개예요, 17개. 그래서 절 죽이려고 계속 옵니다. 도망가고, 도망가고. 싹 피해버리고 엔더펄로 도망! 넌 이제 죽었다. 자, 애매검 샀어요, 애매검. 이걸 저 친구한테 안 보이게 해놓고 왔을 때 애매검으로! 나 깜짝 놀랐죠? 엔더펄 다가가서 막타. 에헤헤, 그러니까 까불면 안 됐지. 지금 저렇게 철갑옷을 입고 있어도 애매검으로 뒤에서 뚜따! 20딜 뚜따! 아하! 하지만 침대가 살아있어서 이제 저랑 노랑밖에 안 남았습니다. 노랑아 어디니? 이제 노랑이 침대를 부수러 저기 있네. 여기서 뒤에서 몰래 도망가려 하는 노랑이를 활은 싹싹 피해주고, 침대를 어디 있을지 찾아보면은 여궁 이건가? 침대다! 이렇게 활을 쏠 때 다가가서 맞아라, 죽어라, 죽어라!
아하! 자, 두 번째 판 가봅시다. 두 번째 판도 최대한 빨리 애매검을. 오, 핵쟁이! 여러분 긴급상황, 긴급상황. 핵쟁이, 핵쟁이. 저 이걸 어떻게 이기지? 핵쟁이가 있는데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핵쟁이의 이름입니다. 도망갑시다, 도망. 핵쟁이 죽었다! 자, 핵쟁이 없어졌죠? 이러면 이제 나머지는 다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핵쟁이가 있네. 도망, 도망, 도망. 우와! 못 오게, 못 오게. 못 오게, 못 오게. 에헤, 낙댐 받았죠? 낙댐 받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저런 애들이 언제 날 죽일지 몰라. 드디어 애매검을 손에 넣었습니다. 하늘색 한 명, 핑크색 한 명, 빨간색 한 명 남았어요. 요렇게 숨어있는 핑크색을 다가가서 애매검으로! 상상도 못했겠지? 너 5분에 애매검을 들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. 어? 야, 너 거기 위에서 뭐해? 아니, 앞에 크로크울프가 맞아주는 척하면서 애매검으로 도망가는 적은 크로크울프가 저렇게 도망을 가봤자 도망가는 쪽에 미리 엔더펄을 던져서 이렇게 뒤를 돌고 있을 때 컷! 이러면 승리하게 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1바 1바 1바.